1번 새끼야.
그러게.
<clears throat> 강남 가지 뭐.
그래, 스탑으로 간다. 혼자 뛸게.
아니 새끼야, <laughs> 개소리 하지 마. <laughs> 아니.
살아 돌아올게.
오케이, 살아 돌아왔네.
살아 돌아올게.
오케이.
야, 살아 돌아가자 찾자.
오케이, 확인. 스골기, 스골기.
아, 좋다. 못 돌아오겠네.
<laughs> 스쿨기.
스골기.
아, 뭐합니까? 아, 못 돌아오시겠네.
우리 못 믿냐?
예.
허허, 진짜.
아이씨. 저 스쿨이 없는데?
아마 지금 내 녹화 영상에 배그 영상 엄청 많을 거야.
뭐라고? 찬호?
내 녹화 영상에 배그 영상이 엄청 많을 거야. 한 개라도 올라갔으면 좋겠다. 제발.
아니 그러니까 그냥 탑10 영상을 올리라니까?
아, 한번 해봄.
중계
아싸, 풀파밍.
왔나, 여기?
우리 만날 수 있을 거 왔다고.
아무도 안 내린 것 같은데?
저기 앞쪽에 버기 먹으러 왔어.
얘들아,
버기 먹으러.
제발
아, 새끼들.
사람 있니?
살아있으세요.
쫄아가지고 또 갔네.
얘들아?
왜?
여기 뭐 사람 있니?
아니 없어.
내가 지금 형이 내려서 제일 처음 깨먹어가지고.
아니 학교는 혼자 오면 템파밍 진짜 잘 단단 말이야?
블루투스 좋아해요?
근데 왜
진짜 난 아무것도 못,
이렇게 커드로 오면 템이 없냐?
뭔가 배경에 그런 게 있어. 사람이 많이 내리면 템이 많이 생.
실시간 패치하네 배틀그라운드.
뭐지, 얘네?
배그, 뭐지? 사람 내리면은 템 해야 되나? 템 나오기 시작해.
내리면 템 나오잖아.
집 들어가면 그때부터 갑자기.
뭔가 있다니까. 사람 적으면 템을 안 줘.
그래, 난 지금까지
민규님.
무관영인데.
뭔가 아니요.
어.
안녕하세요?
가지고
<gasps> 에미사.
니 거기까지 안 가도 됐었어.
좆됐다.
에미사.
<laughs>
하...
짜스 에미사.
이미 수류탄 깠다.
이미 거기는,
짜스 에미사.
좆됐다.
거기는 가능.
언젠가.
한 발도 못 쏘고 기부하겠다.
닥쳐.
이건 이겼다. 끝났다, 이거.
이번에야말로 영상 각임.
오케이. 이번에야말로 영상 각이.
왜, 그거, 찬우가 맨날 에미사 들고, 뭐지, SR 소음기 들고, 에미사 이렇게만 뒤짐.
그거 형이 맨 처음 죽어가지고 힘들었잖아.
이게 솔직히 공식임.
아니,
공식.
진짜, 진짜 공식임.
찬우, 에미사, 찬우 더하기 에미사는 지금
뒤짐. <laughs>
<laughs> 차는 더 개비사.
미쳤고요.
찬우 플러스 에미사.
사망.
곧 죽음. 님들 이제 우리 찬우 우리 이제 찬우 지켜야 됨.
찬우 니한테 저주의 무기. 응,
<laughs> 맞지?
곧 간다.
맞아.
찬우.
내가 한번 내가 그 공식 한번 파괴해볼게, 오늘.
찬우 주변 다, 오케이.
그 공식은 과학이다.
헐.
닥쳐.
과학 수준이 아니면 그냥
닥쳐!
아, <laughs>
완전 김찬우가 세포로 생성되기 전부터 딱 만들어.
이미 증명됐음.
맞아, 맞아.
거의 뭐, 원잔데.
원자를 넘어서
시원한 여름밤.
시원한 여름밤이면 개좋겠. 덥지도 않고 춥지도 않은 시원한 여름.
좋겠네.
그리고 나의 광역 계속된다. 화염병.
언제 그까지 뛰어가지?
차 없냐 거기?
여기 산에 차 대어져 있는 거 봤음?
그냥 아, 그 밑에 제 차 있을걸?
그 진짜 나 내려오다가 갑분싸 당하지 말고.
그럴 리는 없음.
얘들아, 내가 AKM을 줘.
가다가 뭐, 야스나야에서 뭐, 두두두두두 하면 죽지 않겠지.
AKM을 줘.
아, 그러면 역으로 잡지.
어.
아니 나는 죽는 거보다는 차가 터져 죽을 것 같다 왜? 나 내가 스타바에 대해 안 좋은 기억이 있어서.
그 차가 있지도 않는데 터질 게 어딨나?
와, 지렸다, 와. 요 영상 꼭 올린다.
왜? 소음기까지 줌.
아니, 옥상 뛰어넘었다. 옥상 건너 건넜다. 이 영상 올린다.
자, 이 정도면 이제 찬우 빨리 죽는다 이제.
영상
이제
빨리 찬우 수고해라.
올린다.
존나 갑분싸 당해가지고 올릴까 말까
영상 올린다.
아니, 지금 찬우 그런 영상이 찬우가 그런 영상이 한 5개 되고.
존나 갑분싸 당한다 이제.
그래? 그러면 주작을 하자.
조용해, 씨.
주작을 하자 우리.
우리 그냥 게임 나갈래 지금?
<laughs>
원맨 스쿼드 하게 하자.
오호.
공부수류탄 들고 있으면 돼?
그렇지.
굳이 내가 파밍하는 아파트에 와서 파밍을 해야 돼?
응.
어.
<laughs>
그게 바로 권민의 공식임.
아, 심양아치네. 드려보서 파밍 안 한다.
근데 지금 난 AR이 없거든.
나 여기
AR 밑에 1층 가면 스카 한 개 있다.
그걸 왜 이제 말해줍니까?
내가 먹었어.
에?
아니, 아닙니다. 내가 바꿨거든, M4랑.
그럼, 아, 나 근데 오성 탄 없음, 어차피.
아니 얘들아, 내가 AKM을 주었는데 7탄이 40발밖에 없어.
음.
지금 집을 3개째 털고 있는데 7탄이 40발.
그 7탄 그 어디냐? 7탄 이 집에 7탄 많음. 내가 핑 찍은 집.
확인. 가볼게. 지금 여기가 세 번째 집이거든.
어쩔 수 없다.
7탄 30개 없어.
이번 판은 음프로 해야겠다.
움프 개좀. 움프 무시하는 발언이시네.
맞음.
응?
누구 무시함?
움프는 씹사기 중에 씹사기임.
됐고 지금 나 7탄 4개임.
아, 인정. 차, 아, 맞다. AR, SR이라 했지. 스카 여기 떨어져 있다.
아니 나 SR 보정기 있다. 줄까? 근데 에미사의 보정기 의미가 있냐?
<laughs> 저 언덕이 지금 4번 보이거든요. <laughs> 산 너머에 4가 보이거든요.
보입니까, 여러분? 보입니까?
쏩니다.
이거
맞춰주세요.
전에 사람 있다. 쏜다, 쏜다. 간다.
C8.
첫 번째 단 넘어가네. 동현아 빨리 산호 따라가라고.
찬영 너 뭐, 에바다는 거임?
아니, 중기.
어.
어.
과연 총알이 저까지 날아갈까 한번 해봤어.
그 중기 차는?
나도 모르지.
아니, 자기장 오는데?
나도 모르지.
뭐지, 새끼?
그냥 우리도 근데 아니, 안에 들어가야 되네.
생각해보니까 우리 자기장 하나 아니었어.
찬우.
어?
우리 차는?
없어.
나도 모르지.
뛰어.
진짜. 찬우야, 이 집에 7탄이 어디 있다는 거야?
그 2층, 3층 파밍하면 아마 있을 거야. 방 안에 들어가면 있을 거야.
<gasps> 차다! 삼포가이긴 한데 갈 수 있겠지.
먼저 저리.
설마 뭐 그때처럼 뭐 지 혼자 가다가 끼어가지고 터지진 않겠지.
일단 파밍하고.
아, 그, 산마르틴. <laughs>
산마르틴.
뭐가? 언제?
진기 지 혼자 가다가 튕겨가지고, 오, 붕!
기억 안 나?
<laughs> 그건 좀 말이 안 됐어, 그건. 터질 게 아니었다고.
펑.
혹시 나도 있었음?
아니, 형 없었어.
없었어. 나랑 찬우랑 준기만 있었어.
아, 뭐,
그건 좀 약간 말이 안 되긴 했어.
준기 플러스 차량은 펑.
C8.
답이 없어, 그냥.
야, 차량 터지는 거 운전은 난데?
넌 레드 존이지, 언제야?
아니, 너네, 나 그때 너랑
아, <laughs> 그 차량
아, 1인 차?
차 뭐지?
밑에 깔려있을 때
세로로 껴가지고, 어? 뭐야, 이러다가 터진,
선착순 한 명.
뭐임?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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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선착순 한 안녕.
저요, 저요, 저요. 여기 아파트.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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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아이?
Hi.
오, 여기 털렸네.
거기 아까 걔가 털고 갔잖아, 사장. 그 버기.
혼자 가네.
하여튼 걔가 덜었음.
응, 하여튼 걔가 털었어.
가자, 내 오토바이.
중기 플러스 3오토바이.
여기. 앞에 저기 있다, 산우.
필승.
앞에 저 앞에 노란 핑 적, 노란 핑 적, 노란 핑.
멀리서 오토바이 소리.
확실히?
거기 왜 절벽이야?
야, 굳이 이렇게 아프게. 오토바이.
멀리서 오토바이 소리 들린다.
그거 내 소리.
저는 이제
자, 니 아니야. 진짜, 진짜 다른 사람인데? 야, 나 거짓말 안 치고 나 닌 줄 알았다.
어? <laughs> 내가 벌써 여기까지 갔겠냐?
어, 난 닌 줄 알았다.
근데 오토바이 어디 있어요?
갔어요.
인식.
저기 쌍복음인데.
제발, 제발, 제발.
쌍만이라고?
응. 뭐라 근데?
어디 있음 쌍란 먹으러 감.
많이 몸.
간다고.
아, 중기라면 갈 수도 있겠다.
어, 제발! 제발!
핑.
지랄하지 마!
오토바이 소리 지나간다.
<laughs> 뻥.
살았다. 좆될 뻔했다.
앞에
야, 잼토바이 소리.
앞에 할수 있음. 분명히 앞에. 한 발 쐈을 때. 못 맞췄음.
아, 당연히 못 맞추지.
근데 빨리 차 타고 일로 와보셈.
우리도 차가 없어.
설마 뒤집어짐? 아닌데.
동현아, 니 바로 앞에 있음.
오토바이는 뒤집어지는 게 문제가 아니지.
형, 형, 형.
나 살아있으려.
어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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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어.
갔는데?
봤대. 어, 야, 야, 누가 나 쏘는데?
어?
어허. 어허.
뭐야? 위쪽인데?
우리 뒤쪽이야.
뒤쪽이라고? 아니, 뒤쪽 아닌 것 같은데?
아, 뒤쪽 아니야.
앞쪽이잖아.
여기다. 어. 그쪽임.
연막 있다, 나.
왜 누운 거야, 근데? 어디서 누웠어?
나무에서.
누가 쏜 거야?
근데, 너네가 보고 있는 좀 맞는 오토바이 걔넨가?
갈게!
자네 조심히 와.
갈게!
그 갑분싸 당하지 말고.
아! 아!
갑분싸 당할 뻔했다.
앞쪽에 내가 안 보이는 가게 있는 건가?
너네 나 배율이 없어가지고 거기도
오토바이 타고 오는 것 같은데?
아, 근데 누가 옆에서 나 쏜다. 미친 새끼?
중기. 올 때 조심해. 여기에 있어.
오케이. 여기쯤에 내려가지고.
오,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나 오른쪽에서 쐈는데 누가?
하나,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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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기절이야, 기절이야.
뒤
나 오는 길에 누가 오른쪽에서 쐈는데.
어디라 하이?
기절인데 잡았다고?
앞쪽에 있을 거. 앞쪽에 있는지 아닌지 모르겠음.
그럼 저 능선 쪽에 있겠네.
어느 쪽일 겁니다.
일단 혹시 모르니까 식빵은 안 먹음.
나
저기 앞쪽에 모르겠어.
저 사람이 지나네.
뒤쪽에서 누구 쐈음. 네, 자기장 뒤쪽에서 사람이 있거든요.
그럴 땐 광역으로.
뒤쪽?
나 이거 올 때 뒤쪽에서 누가 쐈음.
님들 내 광역으로.
온다. 저 지나간다, 오토바이.
딴 오토바이인데 쟤는? 어, 난데? <laughs>
쟤도 연기 나는데?
쏘면 터지지 않을까.
벌써 갔어. 형 거기 4별 있어.
<coughs>
응? 아니 없어.
3별이라 그런 거밖에 없네.
내가 먹을 것도 않게.
이제 들어갑시다.
우리 차 나눠도 탈 수 있지?
근데 님들 그것들로 내 거.
오토바이 있네.
뭐? 준기 너도 오토바이 있잖아. 아씨.
삼토바이.
아, 그거 타고 와. 니는 그냥 혼자. 나 거기 타고 갈게.
현재형.
그 차는 네가 현재 데리고 와.
제발, 진짜 나 이거 개 싫어.
이거 살래.
찬 오토바이 밑에.
지랄하지 마. 나는 레드 존을 피해 간다.
잠깐만, 님들.
나도 레드 존 피해 간다. 왜?
여기. 사람 갔으니까 저쪽으로.
님들 러시아는 이제 저희 뭐 헷갈려.
괜찮아.
와!
나 아직 레드 존 아닌데.
빨리 나오세요.
이게 싸움 게 좀.
여기서 싸움. 위켄디야.
어디 가실, 어디 가실, 어디 가실?
안으로 쭉 들어가는 거 어떤?
쭉 오케이.
그만 마지막
와하!
님들 뭔데 그리 빠르세요? 잠깐 보고 해야
나도 간다.
야야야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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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때가 아니야. 야 잠깐만.
제발 나 죽어.
뭐야, 뭐야. 형 왜, 형 왜, 형 왜?
내 쪽에 사람 와. 내 쪽에 다시야 쫓아와.
엎어졌거든요.
내 앞에. 여기 내 앞에 뛰어 뛰어 뛰어. 구상 먹고 있어. 구상 여기 바로 앞, 여기 바로. 누웠어 누웠어. 구상 먹어 구상 먹어. 야 찬우 여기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여기 여기 나무 나무 여기 내 앞에 빨리 빨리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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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얘들아, 내 발 앞에.
잠깐만! 아, 씨발 타냐? 미친 새끼.
어디?
이름이 령관인데? 족같네?
안 보인다! 막사한테 잡았어. 1등 하자.
아, 에반데, 이거.
미안해.
1등 하자.
탄약이 떨어졌어.
1등 하자.
1등 하자.
아,
와, 이거 차 터진 거 봐. 미친.
에반데, 솔직히.
아, 흥분했다.
아, 비데스.
중기 내 거에서 약 먹어서.
오케이. 안 들어간다.
내 거에 만난 거 맞음.
이 영상 올리면 욕 먹겠는데.
M4 먹어서 M4.
템포 별로임.
<laughs>
이게 더 좀. 영. 꺼져, 새끼야.
아, 보정기 나이스?
아, 우울하다.
와, 나는 형 나무 말하는 게 어디 나무인지 전혀, 전혀 몰랐거든. 뭐야, 총소리.
차는 그래도 근접하게 쐈는데.
배율 없냐, 거기?
없다. 수류탄이 너무 많은데, 나. 충분하지, 있나? 앞 총소리. 야, 우리 들어가야 돼.
오케이.
오토바이 타고 간다.
가자.
어, 찬토바이 간다.
어디로 가냐?
니가 핑 찍은 쪽으로.
그래. 우리 여기 있자, 여기. 밀밭.
오케이, 확인. 밀밭? 오케이.
아니면 여기 있자, 여기.
오케이, 간다.
이게 자식들아. 우리 둘 죽이고, 어?
지랄하지 마.
<laughs>
<laughs>
아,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지랄하지 마. 돌려고 하지 마. 돌려고 하지 마.
어?
현재야,
저기는 가능하다.
저기, 얘네가 죽길 바라자.
어, 아, 성수 죽었다.
아, 속도 못 받았잖아.
아.
포기해, 포기해.
흐!
헛. 차.
어짜.
굳이 일로 쳐가네. 빨리 일로 가, 이 새끼야.
우리는 비교가
아, 저쪽으로 가야 되구나. 나 뭐지? 어.
우리 둘이는 비호가 새끼다.
야, 내리면 된다, 내리면 된다, 내리면 된다. 내려서 밀어. 탈 수 있어, 타.
오오오오오.
아!
아, 나이스.
오.
개 잘한다. 개멋지다, 중기.
근데 김준기가 운전임.
준토바이, 준토바이. 닌 좆됐음.
야, 니 어디로 가? 잠깐만, 야, 아니야. 아니.
근데 그나저나
야, 이 새끼 운전 왜 이래. 와리가리. 좌타, 우타. 좌타.
자, 우타.
우타. 좌타. 야!
이러다 터졌으면 존나 웃겼겠다.
옛날에 배우고 있으면 싹당인이었다.
우타.
여기 온다고 다 먹어주는 거지.
우타.
제 오토바이.
어, 뭐야?
뭐야?
이게 뭐야?
저거 뭐야? 미쳤다.
저거 상자 먹어.
진짜.
저 상자 뭐야, 저거?
아, 이건 진짜 뭔가 사람 있을 것 같아.
저 배도 모래 위에 올라가 있음, 뒤에.
우리 여기 사람 있을라나? 이 집.
어,
이 집 먹어볼래?
저기 뒤에?
어.
문 열려있는데?
사람 있을라나?
어, 잠깐, 차 소리, 차 소리, 차 소리.
온다.
온다, 온다, 온다. <laughs> 차는,
간다.
게임 흔들리는 것 봐.
준기야. 어,
나이다!
바로 뒤졌음?
야.
어.
야, 근데 준기야, 니 3배율 있지 않냐? 3배율 없어?
3배율이요?
어,
3배율이 뭐임?
안 먹었어, 아까?
응.
내 쪽에 있는 3배율 누가 먹었어, 그러면?
저는 왜 이렇게 오토바이 삐딱하게 탐?
뭐 느낌인데 이 새끼한테 에미사 있을 것 같아.
나.
얘 뭐 시작하자마자 차에 치였나? 왜 여기 둘 다 뒤져 있지?
한번 읽어보세요.
배율, 차, 뭐, 차는 배율 있음?
600 먹었다, 게이다.
오, 미쳤다.
그럼 3배 준기한테 주셈.
3이 여기 있어요, 중계. 여보세요.
알렉스 템 미쳤음.
뭔데?
이번
<laughs>
힌트 바이커 선글라스.
뭐야, 총소리.
어. 여기 바로 앞.
이게 뭐야, 세상에. 인천은 오토바이 저렇게 탐.
우리 이 집에서 존버하자. 이 집 개꿀 아니냐?
기다려봐, 보자.
이제? 아, 저기 총소리 난다. 나한테 뭔가 가고 싶은데. 어부지리 하러 가고 싶은데.
아니, 시체 어디 갔음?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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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여기, 넘어, 넘어, 넘어. 그거 바로 옆에.
아, 너무, 너무 뒤진다. 장애인 새끼네.
넘어가는 동시에 툭 싸니까 죽더라고.
<laughs> 차는 오토바이.
저는 그 집을 먹을 때가.
어,
저는 지금 슬퍼졌음.
뭐 구상을 하나 더 먹고 싶은데.
지금 뭐.
SR 소음기 가지고 싶다.
난 부장이니까 진통제 2개 먹어야지.
야, 이제 꿀집인 꿀집 아닌 것 같아. 또 들어가야 돼.
어우, 똥집이었네.
아, 나하고 해서 살았어야 됐는데. 아니, 나 아까 그거 하려고 했단 말이야?
어.
그거, 그 뭐지? 그 있잖아. 상대방이 차 와가지고 내 차 탄 다음에 다시 내리려고 했단 말이야.
아.
일부러 차 안 치려고.
<laughs>
아니, 근데 그거 내리는 delay 시간이 너무 길어.
어디서 싸우냐, 근데?
앞에 320 방향에서.
가기 쫄리는데.
지금 고감자 감자 그렇.
야, 저 집안에 사람 있을 것 같아. 이 집에 사람 있을 것 같았거든.
어?
어때래?
아, 연막도 없는데.
나 있어, 한 개. 야,
여기 연막 없나?
이 집을 먹거나 언덕을 먹거나.
저 앞에 있는 집 먹으러 가. 근데 저 언덕에 사운드 들렸거든?
언덕 먹을래, 언덕 먹을래, 집 먹을래 골라라.
그러니까 이 두 개 중 한 개를 골라야 돼.
아니면 거기 존버해 찬우 쪽에서.
개오바야. 나중에 들어갈 때 힘들 것 같은데.
개미지옥이죠?
오케이, 여기서 좀 하자.
어? 햄버거?
좋았다.
어?
차도 근데 이거 무편집 편집본 무편집 할 거임?
편집. 편집까지 내가 그런 실력이 안 되는데.
편집 원민이가 하는 거야.
어?
제가 나한테 파일 안 줌.
아, 이거 파일이, 파일을 못 보내. 대용량이라서.
분할 압축하세요.
분할 압축이 안 돼.
그럴 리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나중에 현재가 알려줄 거임.
혹시 알집 깔려있음?
아예 하면은 막 여러 개가 생기. 12개, 11개가 생기.
그거
당연하지. 야, 그게 정상이야.
니가 그거 용량을 작게 해놔서 그래. 좀 넓게 넓게
근데 넓게 못하는 게 네이버 메일 자체가
넓게 하면, 그러니까 매일 크기 그것 때문에.
메일 크기가 2기가인가 그렇고
애답이다.
2기가 꽉 차면 안 되니까 1.8기가, 아, 1.9기가, 9기가 이렇게 하는 거야.
한 파일에 최대 3기가 아니야?
맞아, 그렇게.
아, 2기가.
아, 그럼 1.8기가씩 나눠서 하면 안 됨?
1.9, 1.98기가 이렇게 하면 돼.
어, 어쨌든. 근데 그렇게 하는데 12개가 나온다고?
근데 그렇게 하면은 오캠으로 영상 찍으면 막 20기가 막 이렇게 되기 때문에
용량이 그렇게 크게 나가? 싫어요?
어? 야, 씨발, 저 집이 개꿀이었음.
그니까,
압축하면 근데 12개 나오는 게 맞.
아.
어떡하지?
그냥 저렇게 12개 한 다음에 12개 전부 메일.
아니, 그냥 OBS가 최고라니까?
보복. 하나, 둘, 셋, 넷.
낮은 부모,
오, 오, 오.
차는 OBS를 써야 돼. 그러면 파일 크기도 딱히 그렇게 크게 안 나오는데.
아, 그래? 야, 어떡할래?
야, 근데 그걸 당당하게 걸어간다고?
아, 보복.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어? 차고집.
어?
아, 그냥 차고집이 있다고. 설마 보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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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급?
뭐야, 바로 옆에 카고라도. 어, 보급?
어?
응, 에바야. 산 너머야.
보급이 어디 있음?
어떻게 가지?
야, 능선, 넘어 다 있어. 야, 이리 와봐. 빨리 와봐.
뭐가?
빨리 와봐. 빨리 와봐. 빨리, 빨리, 빨리.
왜? 진통제만 먹고.
빨리, 빨리, 빨리.
<laughs> 여유가 있는 김준기.
야, 야, 씨.
아무도 없다고?
옥상에 한 명, 병원 옥상에 한 명.
아니야, 쏘지 마, 쏘지 마, 쏘지 말자, 쏘지 말자.
어, 안 쏠라고. 병원 옥상에 한 명 있어.
라이플 들자.
야, 이러면 이쪽으로 가면 안 되는데. 씨, 어떡하지? 좆됐다.
뭐야. 너네 왜 쫄았냐? 차고집 없었는데?
그니까. 어?
온다.
저는
차는 그냥 차고집 먹자. 뭐야.
앞에 한 명, 앞에 왔다.
앞에 차.
미친놈들인가?
<laughs> 수진 존나 멋있네. <laughs> 개 멋있다.
빨배?
찬우 병원 쪽.
할 거 없어. 그냥 들어가.
아, 계단 조심하세요. 혹시 존버가.
본전한테 좀 먹어.
들어가는데 존버가.
갑자기 뒤에서 두두두두.
제발 자기장!
자기장!
미친 새끼.
<gasps>
님들 연막탄 몇 개 있음?
없음.
준기 연막탄 없고.
나 한 개.
어, 저기 사람 있다.
뭐지? 이 능선 넘어서 사람 100% 있거든.
내 감임. 이 언덕에 100% 사람 있음.
여기 시작 부분에 무조건 있음. 빼박임.
저 무조건 있음, 여기.
그리고 이 능선에 사람
10명, 11명 남음.
아, 언덕이 개꿀이었네.
있음. 야, 갈라면 지금 가는 게 낫지 않냐? 아이.
아, 지금 가면 존나 얼굴 개 끌리지 않을까? 갈래?
확인.
이쪽으로 오른 뒤로 돌아와서.
해보자.
현재씨.
이거 그대로 뛰자고.
현재씨.
아.
응?
과연 이 둘의 운명은 어떻게 될까요?
일단 곧 죽는다.
야, 우리가 밑에 있고 쟤들이 능선에 있어 우리가 불리하지 않냐?
그니까.
능선 둘 다 먹어야지. 능선 싸움 해야지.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위에.
아, 확인.
어호호호.
좆됐다, 봤다. 근데 왜 안 맞아?
하나 그냥 몸샷 맞추자. 몸샷 맞추자.
뭐야?
한 명 해주자.
뭐야?
어?
해주자, 기절.
후기절.
뭐야, 왜 안 살려줘?
찬우 오른쪽 봐봐. 오른쪽 봐봐.
오른쪽, 오른쪽 뛴다, 오른쪽 뛴다. 그럴 필요 없지 않을까?
앞쪽에도 보여. 앞쪽에도 보여. 아니, 아니, 아니. 그냥 구상 먹어. 구상 먹어. 아, 이거, 얘들아, 너네 말대로 어그로가 잘 끌렸어.
오른쪽에는 본 것 같은.
그냥 살리자. 일단 살리자. 그냥 살리자.
오른쪽 지나가네. 못 봤네.
쟤들 살리나 보다.
근데 차로 투기절임 쟤네?
어.
오.
응.
봐봐, 내가 깬다 했지?
좋았어. 드디어 맞췄다.
드디어라니.
오, 자기장 미쳤구요.
준기 오른쪽 봐봐.
와, 이거 엄청 위험한 거 아니야, 근데?
아니, 이게 왜 꺼내지?
<laughs> 후라이드.
맞아.
저기 있다.
찬우야, 아니 찬우야, 능선에 약간 능선 사이가 있어서 누구는 안 보이지 않을까?
아, 씨발.
능선 때문에 안 보일 것 같은데 걸쳐서. 난
저기 나무 뒤에 있다. 어디서 맞았니?
앞쪽 앞쪽 앞쪽
씨발려.
N방향, N방향.
능선, 앞쪽 능선, 앞쪽 능선 여기.
아, 씨발.
아야, 양각이다. 아, 아, 족박 같다.
아. <laughs>